그림. 나. 하지 말라고. 왜 그래, 왜 그래? 아, 손가락이 왜 이렇게 추워?
A few moments later.
안녕하세요, 깡입니다. 웃지 마요!
우유빛깔 흑당님 사랑해요 흑당님.
그, 그래서 오늘은 브이로그를 찍어볼 건데요. 약속의 네버랜드 촬영을 <laughs> 아, 제발! 아, 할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레이를 코스프레한 이름이 뭐죠?
류징입니다.
맞아요, 류징이에요.
<laughs>
완전 잘생겼죠?
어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
자랑, 자랑.
맞아, 맞아, 맞아. 잘 되잖아요. 이거 금색 스프레이지. 맞죠? 예, 야. 어, 잠깐만.
하마 언니, 하마 언니,
사진사님 늦었어요. 그래서 한 시간이 미뤄지고 있어요.
하마 언니.
귀여워, 귀엽다, 귀여워. 최고야. 오늘의 서포터 하마. 특징, 야자를 많이. 짠! <laughs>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. 끝. 안 돼! 가자! 뭔데요?
여러분 이런 막 일월달, 이월달 절대 촬영하지 마세요. 죽어요.
추워요.
남남이었어.
와, 이.
아무것도 몰라요. 어른들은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준호.
어, 당신도 나오네.
<laughs> 동영상 즐겁게 봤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까지.
エマ。みんなのこと頼んだよ。